명제 역과 대우. 자, 명제 P이면 Q이다. 이렇게 조건 P와 Q 두 개가 있어요. 괜찮아? P와 Q는 뭐라고요? 조건이에요. 우리는 무엇을 조건이라고 해요? 변수의 값에 따라서 예, 참거짓이 달라지는 식 또는 문장이요. 그쵸? 그때 두 개의 조건이 있는데 P면 Q이다의 꼴로 만들게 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죠? 명제가 되는 거죠. 그때 우리는 P, 너를 가정이라고 말하고 P면 Q이다, Q, 너를 뭐라고 말해요? 결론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우리는 명제 참거짓을 어떻게 따지는 거죠? 나예요. 조건 P를 만족시키는 모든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을 진리집합이라고 한다면 그 진리집합을 대문자 P와 Q를 이용해서 나타내게 되면 진리집합 P가 Q의 부분집합일 때 우리는 이 명제를 뭐라고 이야기하고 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예요. 부분집합이 아니라고 한다면 부분집합이 아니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명제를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거짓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치? 자, 명제가 거짓이라고요? 그 말은 홀롤로 P와 Q 두 개의 진리집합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게 되면, 그치? 나야 요 부분에 해당하는 보라색 부분에 해당하는, 예. 여기가 홀롤로 적어도 원소가 몇 개 이상? 한 개 이상 존재할 때, 적어도 원소 몇 개 이상? 한 개 이상 존재할 때. 그러니까 P라는 집합의 원소지만 Q의 원소가 아닌 것이, 예. 단 적어도 몇 개 이상? 한 개 이상 존재할 때 이 명제는 뭐가 되는 거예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반례라고 말하죠. 반례라고 불리는 거. 이 명제가 거짓됨을 보이는, 괜찮아요? 그 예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즉 여기를 차집합으로 표현하게 되면 나예요. 홀롤로 P에 대한 Q의 차집합, 괜찮습니까? 여기가 뭐가 아닐 때? 공집합이 아닐 때. 뭐가 아닐 때? 공집합이 아닐 때. 그 말이 여기 부분에 대한 원소가 적어도 한 개 이상 존재할 때, P의 원소지만 Q의 원소가 아닌 녀석이 적어도 한 개 이상 존재할 때, 괜찮습니까? 그때 이 명제는 뭐가 된다? 거짓이 된다는 거지. 근데 이 명제에 여기 뭐야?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이 명제의 역, 뭐 가정과 결론, 괜찮습니까? 위치를 바꾼 거. 나예요. Q이면 P다.
얘를 명제 뭐라고 말해? 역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근데 이 명제의 역은 참거짓을 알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괜찮아? 참거짓을 알 수 없다. 참거짓을 판단할 수는 없다는 거지. 판단 불가. 자, 왜? 왜 판단 불가냐? 얘들아 잘 들어봐. 이 명제, P면 Q이다라는 이 명제가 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참이었다라는 것은 집합 P가 Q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거고, 그럼 이때는 그림 몇 가지를 그릴 수 있어? 두 가지를 그릴 수 있지 않냐는 거지. 첫 번째 그림, P가 Q 속에 홀롤로 요렇게 쏙 들어가면서 이런 이미지일 수도 있지만, 두 번째 어떤 이미지일 수도 있다고? P랑 Q랑 이렇게 같은 집합일 수도 있다는 거지. 이렇게 몇 가지? 두 가지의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 맞아? P가 Q의 부분 집합일 때. 그렇다면 이 그림 속에서 보게 되면 괜찮아? Q는 P의 부분 집합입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괜찮습니까? 이때 이것은 거짓인 거지. 괜찮아? 그런데 이 그림 속에서는 Q는 P의 부분 집합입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명제의 역에 관해서, 예. 명제의 역에 관해서는 Q가 P의 부분 집합이면 참이 되는 거고, 이 명제는 나야 Q가 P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뭐가 되는 건데? 거짓이 되는 건데. 여기까지 괜찮아요? 즉 이 그림 속에서는 Q는 P의 부분집합이 아니게 되고 이 그림 속에서는 Q는 P의 부분집합이 되는 건데, 이해. 그렇게 보면 그림 2일 때는 뭐가 되는 거고 요 경우일 때는 이 명제는 참이 되는 거고, 괜찮습니까? 이 1번 그림일 때는 이 명제는 거짓이 되는 거니. 예. 명제의 역에 관해서는 참과 거짓, 괜찮아? 우리는 판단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괜찮아? 저 명제의 역은 어떨 때는 참이 되고 어떨 때는 뭐가 된다? 거짓이 된다는 거지. 괜찮아? 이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괜찮아? 이 명제의 역이 참이냐 거짓이냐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런데 이 명제의 대우, 무엇을 대우라고 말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꾸고 각각의 부정. 그러니까 이 명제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까지 괜찮아요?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 가정과 결론, 위치를 바꾸면서 부정을 씌운 거 괜찮아요? 이것을 이 명제의 대우라고 말하는데, 그쵸? 대우라고 말하는데, 자, 나예요. 잘 보세요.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면 Q의 여집합은 당연히 뭐의 여집합에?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된다. 이거 당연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명제가 참이면 대우 명제도 뭐인 거고 당연히 참이 되는 거고. 그쵸? 맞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나야요. P가 Q의 부분집합이 아니라고 한다면 당연히 Q의 여집합 또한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아니게 되는 건데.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 그 명제의 대우 또한 참이 되는 거 맞지? 왜? 이 명제의 참거짓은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우리가 판단하는 거잖아. 나 Q의 진리집합은 Q의 여집합. 맞아요? 나예요. 나 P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명제가 참이면 그 명제의 모도 대우도 참인 거고, 어떤 명제가 거짓이면 그거에 대한 대우 명제도 당연히 뭐일 수밖에 없다? 거짓일 수밖에 없다. 예. 그러니까 명제의 대우는 괜찮아요? 본 명제의 참거짓과 함께 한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이 명제가 참이라고 한다면 괜찮습니까? 대우도 반드시 뭐일 수밖에 없고 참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이유는 집합에 대한 포함관계. Q의 집합이 P의 여집합에 당연히 뭐가 되는 거니까? 부분집합이 되는 거니까. 어떤 명제가 거짓이면 그 대우 또한 뭐가 되는 거지? 당연히 거짓이 되는 거지. 왜? 이걸 만족한다면 Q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아니게 될 테니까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당연히 참. 이 명제가 거짓이면 당연히 대우도 뭐가 된다? 거짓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명제의 역은 참과 거짓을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상황마다 다르다.